사운드 블라스터 지식스와 G5, USB 사운드바 및 PC 스피커를 비교 분석합니다. 성능과 가성비를 고려한 최적의 선택을 돕습니다. 오 위입니다. TGIC USB 사운드바 스피커 TGS-U5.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은 높이고 맑고 풍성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팔천백오십 원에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사운드 블라스터 GS3 정품 스피커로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훌륭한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 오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위니즈 USB 유선 게이밍 PC 스피커로 더욱 생생한 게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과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아보세요. 이 위입니다. PC 환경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브리츠 사운드바 스피커 BZ-L1. 뛰어난 가성비에 십칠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생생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높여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블라스터 X G six 사운드 카드 SB1770으로 더욱 풍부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. 선명한 음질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, 음악 감상 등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십구만